케이 나인 알제이 삼 점 삼, 이 차는 법인 전용 차량이고 사륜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십 년 구월 출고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케이 나인 같은 경우가 오 년 십이만까지 보증이라고 해도 십삼만이면 보증은 warranty는 끝났습니다. 오로라 블랙 펄 외장이고요. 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가 들어갑니다. 이사오 사오 일구 타이어 들어가고, 법인 전용 같은 경우는 이쪽에 엠블럼이 없습니다. 실내 옵션 보시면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와 네, 후면 모니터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전자식 계기판은 어, 빠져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와 반자율 주행은 들어가죠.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전압, 배터리 전압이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시동이 지금 시원하게 걸리진 않는데 십삼만 킬로미터, 어, 계기판에 경고등 없고, 그리고 커렐 오디오 들어갑니다. 자, 이 차는 around view, 전동 커튼, 십만 킬로미터가 보증이 넘는, 어, 이 차는 십이만까지 보증이니까 십삼만 정도 되면 케이 나인은 고질적인 증상이 대부분 비슷해요. 이제 냉각수 누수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키로수 대비해서 지금 냉각수 새는 거 보이지 않습니다. 네, 체인 커버 쪽에 조금 젖어 있는데, 네, 지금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관리해서 탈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차인 것 같아요. 일단 금액 자체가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거든요. 이천삼백이 시작해서 제가 봤을 때 이천삼백오십 미만에 낙찰받을 수 있는 차 같아요. 뭐 보증 남은 차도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차를 기준으로, 어, 보증이 끝난, 어, 십삼만짜리 이십 년식 차가 이천삼백오십 미만으로 낙찰받을 수 있구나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이오닉 파이브를 최근에 많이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륜 차량이고 에어 등급입니다. 어스가 좀 매물이 많이 없긴 하죠. 네, 지티는 뭐 더 없고요. 에어가 좀 많이 나오는데, 네, 사륜도 조금 귀해서 이륜이 많이 나옵니다. 이천육백사십 정도 시작하고요. 이십이 년 유월 그리고 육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네, 전기차 전용 타이어 들어가고 이삼오 오오일구, 네, 십구 인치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이 차는 뒷도어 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단순 무사고로 들어가고 앞펜더 쪽에 네, 도색 판금이 필요한 차량이었습니다. 이브이식스랑 아이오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브이식스가 아이오닉보다는 이삼백 정도의 금액 차이가 더 높기 때문에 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금액 자체가 많이 오를 것 같지 않은 게 지금 이 차는 지금 대여용 차예요. 대여용 스티커가 붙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이브이식스. 네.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옵션들도 네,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네, 무선 충전이 이쪽에 있습니다. 핸들 보조 들어갑니다. 이제 기아 같은 경우는 드라이빙 어시스트, 현대 같은 경우는 스마트 센스라는 어, 반자율 주행 옵션을 이제 추가적으로 적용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많이 중요하게 보시죠. 결론적으로 지금 전기차 중에 가장 살만한 네, 이브이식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보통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사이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브이식스가 십이만짜리를 한 이천오백 낙찰된 그 결과도 봤거든요. 참고하시고요. 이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사륜 에이더블유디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가 조회보니까 한 육천백삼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제 외장 컬러 같은 경우는 어, 비크 블랙, 네, 피에이치 쓰리 비크 블랙이 되어 있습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네, 이만 킬로미터 조금 안 탔고요. 이십삼 년형에 이십삼 년 삼월 출고, 네, 순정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네, 이삼오 오오 일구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생산 연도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밑에 쪽에 이십삼 년 네, 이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지브이칠십과 지브이팔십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신데 가격적으로는 한 천만 원 정도는 차이가 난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공간적으로는 그 천만 원 이상의 그 가치는 지브이팔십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지브이칠십이 강한 것 같습니다. 네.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지브이팔십이 묵직하거든요. 지브이칠십은 약간 좀 날렵한 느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둘, 두 차량 다 워낙 또 차량도 또 잘 나가고, 어, 기능적으로 좋은 차량이라 이렇게 popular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네, 카메 시트가 적용됩니다. 시작하는 금액 자체가 네, 사천육백사십 해서 얼마 정도 나가는지 저도 이제 가격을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지브이칠십, 지브이팔십 많이 찾으시는데 지브이칠십은 요즘 좀 나오는데 지브이팔십이 갑자기 조금 매물이 끊겨가지고 의뢰주신 분은 많은데 제가 지금 좀 찾는 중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나오면 제가 바로 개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외판 도색 판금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감가는 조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사천칠백 안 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결과 공유 드릴게요. 지브이팔십 이 차는 오천칠백팔십에 시작하는 삼 점 오 가솔린 에이더블유디 사륜 차량이고요. 출고가가 거의 구천 가까이 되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네, 팔천구백사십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가솔린이고 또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육 인승 찾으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이 차의 정확한 외장 컬러는 카디프 그린이 아니고 Bronze Work Green이라는 무광 그린입니다. 네, 이십이 년 삼월 출고고 미쉐린 순정 이육오 사공 이십이 인치 네, 휠 들어갑니다. 또 이 차도 지금 안 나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육천까지는 안 갈 것 같고, 네, 오천구백에서 되지 않을까 예상은 해봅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습니다. 지브이 팔십의 칠 인승을 보여드리면 오 인승과 이제 다른 부분이 시트가 매, 이쪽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세금 혜택 때문에 칠 인승을 찾으신 분들 계셔가지고 전동으로 올라오고 내릴 수 있는, 어, 시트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실제로 많이 쓰진 않더라고요. 파워 트렁크랑, 어, 기능을, 어, 확인해 봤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도, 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네, 또 ghost door, convenience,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내장재도 조금 특별하게 되어 있죠. 자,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여름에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썬팅을 해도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선루프를 닫게 되고, 또 겨울에는 추워서 닫게 되고, 선루프가 있어도 사실 열 수 있는 날이, 예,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쏘렌토 엠큐포입니다. 이 점 이 디젤 이륜 그리고 프레스티지. 네. 예, 전륜 이륜이고요. 근데 사륜 차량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근데 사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륜과 사륜과 이제 가격 차이가 한 백오십 정도? 아, 한 백오십, 이백? 이백까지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한 그 정도 차이가 있고, 이 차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 칠월 네, 등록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보면 키로수가 일단은 보증이 구만 삼천, 어, 얼마나 안 남았지만 남아있고, 플래티늄 그라파이트라는 먹색 외장입니다. 도어 쪽에, 어, 단순 판금 도색, 어, 들어가고, 어, 뒷도어, 네, 교환이 있습니다. 요즘에 쏘렌토 보시는 분들이 하이브리드를 많이 보시긴 해요. 금액적으로 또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또 디젤 알아보신 분들 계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밝은 색으로 배색이 되어 있고, 네, 뒷좌석 열선, 네, 사이드 커튼은 프레스티지라 빠집니다. 차선 이탈, 그리고 네, 반자율 주행, 차간거리 유지 옵션이 들어갑니다. 이 차도 결과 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이 차도 대여용 렌터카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 이륜 롱 레인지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도 참 공간이 정말 좋은 게 네, 박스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넓고 이 열 공간도 넓고 여러 가지로 장점이 참 많은 차 같아요. 네. 이번 주 수요일 날 진짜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경쟁이 조금 과열돼서 제가 받지는 못했는데, 네. 이 차도 이제 날이 조금 풀리니까 조금씩 경쟁이, 예, 붙어지는 것 같습니다. 구매는 좀 타이밍인 것 같긴 해요. 네. 이 차가 지금 출고가는 오천삼백 정도 되고 이십이 년형 사만 삼천 킬로미터 아틀라스 화이트입니다. 이천오백이십 정도 시작해요. 이 차량은 캐스퍼 차량입니다.
캐스퍼도 옵션이 또 다양하잖아요. 터보 일 점 영 D 에센셜, 이 차가 천사백구십 정도 시작을 합니다. 키로수는 만 칠천 킬로미터. 네, 거의 안 탄 차량이고, 경차하면 요즘에 캐스퍼가 제일 인기가 많죠. 레이, 뭐 모닝 예전에 그랬지만 지금은 캐스퍼가 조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경차 같지 않은 경차 같은 느낌이랄까? 핸들 열선 옵션 이쪽에 들어갑니다. 스마트 키가 이쪽에 보이고요. 네, 두 개가 보입니다. 네, 차선 보조. 그리고 운전석에 이렇게 그 통풍 시트가 들어가요. 네, 조수석은 어, 아쉽지만 안 들어갑니다. 조수석은 엉따만, 네, 열선 시트만 들어갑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기본 내비 들어가고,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 되어 있어요. 네, 버튼 시동이 들어갑니다. 이 차량이 제가 어, 캐스퍼를 찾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유찰되진 않을 거예요. 천사백구십 시작해도 한 천오백이십, 삼십 정도 나갈 것 같은데 낙찰 결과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렁크 공간도 괜찮거든요. 특히 여성분이 많이 선호하시는 어, 그런 차입니다. 네. 앞에 있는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골격 사고가 있어요. 네, 후면 쪽에 골격 사고가 있어서 비등급인데 삼천팔백삼십 정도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키로수가 너무 좋아서 일단 보여드립니다. 만 사천팔백칠십일 킬로미터 오로라 블랙 펄. 이게 가솔린 칠 인승, 팔, 구 인승, 어, 하이리무진 아닌 차량들도 좀 귀하지만 가솔린 또 하이리무진도 못지않게 또 귀하거든요. 사천 초중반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출고, 출고가는 육천사백. 지금 구인승이라고 해도, 어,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실제로 하이리무진이 여름철에 특히 봄, 여름 이렇게 거래가 많아요. 네, 추워지면 거래가 확 떨어지는, 어, 그런 차량입니다. 실제로 뭐 좀 추워지는 시기에, 어, 또 싸게 매물 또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최근에 제가 하이리무진 거래를 좀 많이 하거든요. 매입 시기가 아직까지는 안 됐지만 진짜 더워지고 여름 되면 가격이 많이 오르는 차라, 어, 보여드렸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어, 삼 점 팔 사륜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외장 같은 경우는 약간 블루톤이죠. 헤이즈 블루라고 블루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교환 사고는 없고 앞뒤 도어 조수석에 단순 도색 들어갑니다. 이 차가 지금 십일만 조금 넘게 탔잖아요. 십일만 팔천 정도 운행을 했는데, 어, 십육 년에 십오 년 출고더라고요. 시작하는 금액이 일단은 천백육십이라는 금액에 시작을 해요. 출고가가 그때 당시 오천칠백 정도 됐던 차거든요. 감가가 진짜 대형차들은 정말 상당한 것 같습니다. 네. 반자율 옵션, 옵션은 빠지네요. 이제 익스클루시브 높은 등급이라고 해서 반자율 옵션이 무조건 들어간 건 아니라서 다 선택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선루프도 선택이라 빠지고요. 아, around view도 빠지네요. 네.
네, 통풍 시트랑 이런 부분과, 그리고 디에이치 때는 전자식 어, 미션이 아니었어요. 디에이치가 가격이 일단은 지금 많이 낮아져서 또 노리시는 분들 많아서 한번 참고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름 시즌이 되면 이렇게 화이트 외장이 조금 더 가-, 단가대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랜저 아이지, 뭐 더뉴 그랜저, k7, 뭐 gv 팔십, 칠십. 이제 중고차는 모든 차가 흰색 외장이 가장 가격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수입차는 조금 별개인 것 같은데, 어, 경차도 화이트 외장이 가장 높거든요. 네. 아무튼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 이번 주 시세에 남겨드린 거 다음 주도 네, 제가 좀 다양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